LFA 정규 토너먼트 제2전. 지금부터는 실전입니다.
예, 지금 출발입니다. 출발이고 아직 스타트 라인은 아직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아우, 아, 터졌다. 아, 자, 나이스 배스. 지금 1시간 가량 남았는데 사이즈 교체는 못하더라도 limit은 한번 채우고 싶네요.
끊임없는 탐사와 연습 경기는 바로 오늘을 위한 훈련이었던 셈이죠.
아우, 아우, 씨, 또 떨어져. 아우, 항상 게임을 하고 나면 우승을 하지 않고서야 늘 아쉽죠. 믿음이 없으면 루어 낚시는 할 수 없어요. 내 루어에 대한 믿음, 그리고 고기가 물어준다는 믿음 맞습니다.
프로들의 게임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야하! 지금은 지난번 practice 때는 산란장을 찾았는데 산란을 하고 돌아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부화를 해서 치어를 몰고 다니는 일정 기간 배스들이 자기 치어를 보호하는데 자기 치어를 보호하기 가장 좋은 곳이 저는 직벽이라고 생각해요. 직벽 아니면 사면 뭐 이런 쪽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자리를 선택해서 지금 직벽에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2kg짜리 출연자들이 좀 놔줘야 되는데. <laughs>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는 봄 패턴이 될 것입니다. 산란을 마친 배스들의 행보와 포인트를 정확히 파악하는 선수들만이 단상의 기회를 얻을 수 있죠.
대부분 선수들이 오늘 플랜이 거의 비슷할 겁니다. 지금 이 라인에도 벌써 같은 직벽 라인에도 배가 벌써 한 6, 7대 정도가 붙었어요, 지금.
90여 명의 선수들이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포인트 선점 또한 중요합니다. 계획했던 포인트에서 다른 선수들이 먼저 배스를 얻는 상황도 비일비재하지요.
왔어요. 아, 이거 와, 애기 배스네. <laughs> 이야. 지난 practice는 산란장 주변을 찾았고, 산란을 하고 나면 일정 기간 동안에 그 자기 치어를 보호하는데, 그런 그 치어를 보호하기 가장 좋은 장소가 직벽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먹고자 하는 것보다는 그 새끼들을 이렇게 폴링 할 때 그 바이트 되는 것도 먹고자 하는 애들도 있지만 자기 치어들인데 그 해를 가하니까 그렇게 공격적으로 나오는 애들이 많습니다. 거의 쑥놈들이 좀 많이 잡힐 거예요, 오늘. 다 똑같이 일정 시간에 산란을 하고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는 또 이제 뒤늦은 산란이 있는지 또 한번 찾아보고, 어제 잠깐 연습을 했는데 이렇게 이쪽, 그 확률이 이쪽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붙었습니다. 지금 조황은 어제 조황은 괜찮았는데 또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니까.
연습 경기에서 많은 선수들이 마리수 조항을 확인했었습니다. 대회 규정인 5마리의 배스를 채우는 것이 우선적 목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 이 잔챙이들 나오네. 샤, 크진 않아요. <laughs> 지금 크진 않는데, 아우, 지금 막 정말, 아우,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 주둥이가 다 터지고 이렇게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산란한다고.
첫 번째 배스가 모습을 보였지만 산란을 마친 녀석의 중량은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계측이 끝날 때까지 낚은 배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선수들의 몫이죠.
자, 브러쉬가 너무 많으니까 바꿔서 한번. 내 거 지금 그 weedless 없는 걸 하니까 너무 걸림이 많으니까 프리 rig 바꿔서 이제 폴링하고 아주 기다리는 방법으로.
연안에 가깝고 브러쉬가 형성된 곳이 주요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요런 그 직벽 포켓인데 좀 험준하긴 하지만 그 요런 자리도 아직 그 뒤늦은 산란하는 애들이 가끔씩 있어요. 요런 자리도 또 그냥 지나쳐 볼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차근차근, 아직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체크하면서 가볼게요. 될 수 있는 한 연안에 캐스팅해서 끌어들여서.
아직은 녀석들의 상태가 예측되지 않습니다. 노싱커로 서서히 폴링시키는 것과 동시에 바닥을 빠르게 공략해봅니다. 예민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루어의 선택에도 빠른 판단이 요구되죠.
자, 아주 프리 리그도 지금 직벽에 쓰려고 아주 가볍게 지금 그 5g light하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주 가볍진 않지만 좀 라이트인데 라이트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고, 좀 가재웜에서 이제 스트레이트 이제 이런 웜들로 바꿔서, 지금은 가재웜들은 날개 그 옆에 이제 그 집게발이나 뭐 hog worm들 이렇게 펄렁펄렁 하면서 떨어지면서 위협적으로 이제 떨어뜨리는데, 이건 아니고 이건 정말 먹게끔 그 스트레이트 웜 먹게 기다리게 좀 스테이 오래 해서, 폴링보다는 스테이를 해서 저기 브러쉬 사이에 한번 넣어서 기다려 볼게요. 또 브러쉬는 있으니까 연안에 캐스팅해서 연안에서 브러쉬에 딱 들어와서 기다리게 하고 떨어뜨리고, 자, 기다리고, dead worming이죠. 기다리죠.
천천히 탐색을 이어가야 하지만 많은 시간을 쏟을 수는 없습니다. 선수들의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순간이죠.
제가 공략하지 않았는데 맨 그 계속 연결된 직벽이에요. 진짜 아까 그 선착하신 분이 계셔갖고 원래 여기를 노리고 왔었는데 먼저 오신 분이 계셔갖고 저 후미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살짝 물론 치고 나간 자리지만 다시 한번 공략해 볼게요.
다른 선수가 치고 간 자리지만 계획에 있던 포인트이기 때문에 쉽게 넘길 수 없었습니다. 뒤늦게 반응하는 녀석은 반드시 있기 마련이죠.
그 직벽보다는 안쪽 포켓 쪽으로 살짝 붙은 그 브러쉬 쪽에 바짝 몸을 기대고 있었다고요, 지금 잡은 게. 그래서 지나가다가 그 포켓이 있고 또 그런 비슷한 지형이 있어서 한번 체크 한번 잠깐 해보고 가려고요. 일단은 조용히 들어가면서 능선에 no sinker로
돌이 무너져 내리면서 브러쉬가 있는 곳에 노싱커와 프리리그로 공략합니다.
연습 경기에도 비슷한 지형에서 빅배스의 입질을 받아낸 기억이 있죠. 반응을 이끌어내면 그 패턴을 유지하고 그렇지 않다면 공략법의 전면 수정을 해야 할 상황이죠. 이번 캐스팅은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우, 씨. <laughs> 조금 급했어요. 아, 너무 빨리 쳤어요. 아, 웜이 찌그러졌는데. 아, 입질 물고 돌아서는 애인데, 녀석인데. 아,
훅 세트으로 연결시키지 못했지만 녀석들의 패턴이 조금씩 머리에 들어옵니다. 채비의 변화 없이 비슷한 지형을 다시 공략합니다. 그의 예상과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생겨난 것이죠. 대회에서 늘 만나게 되는 초조함이라는 큰 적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자, 나이스 배스! 아우, 아샤. 아래턱에 바로 그냥 툭 들이댈 때 그냥 바로 그냥 때린 겁니다. 그 브러쉬 보이죠? 저기 브러쉬에 툭툭 건드리니까 아주 그냥 바로. 오늘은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자, 오늘 지금 limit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는 좀 너무 거만했나? 마리수가 많이 나올 거라 그랬는데, 지금 limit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건은 더 좋아졌습니다, 아침보다. 왜냐면은 그 아침에는 너무 바람이 없으니까 그 파도가 안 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우리말로는 장판이라는데 너무 팽팽하니까 배스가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지금은 바람이 좀 있어서 그 웨이브 때문에 배스가 저를 못 보는 그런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지금 뒤쪽에 공략했던 데가 산란을 마치고 나면 1차적인 어떤 중간 거점 같은 지점이에요. 브러쉬도 있고 그 마사가 딱딱하게 굳어 있고 마사가 굳어 내린 그 사이사이에 돌들도 흘러내리고 요런 자리가 저는 아주 아주 산란 후에는 공략하기를 좋아하고 또 배스들이 그런 자리를 선호하더라고요.
한 마리가 다였나 봐요. <laughs>
빠른 이동, 그리고 캐스팅, 또다시 빠른 이동, 그리고 캐스팅. 마릿수를 예상했지만 현재까지는 별다른 소득 없이 시간이 흘러갑니다. 다른 선수들이 처한 상황도 비슷하겠죠 라고 되뇌이며 캐스팅을 이어갑니다. 조급함은 이 대회의 가장 큰 적이기 때문이죠.
아, 터졌다. 그냥 폴링에 그냥, 폴링 되면서 떨어지는 과정에 이렇게 입질을 하는 게 아니고 무게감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챔질을 했는데 물속 바늘털이 당했습니다. 큰데, 엄청 큰데. 캐스팅도 안 되네, 지금.
순위권에 들어갈 배스를 낚은 선수들에게 남은 시간은 매우 느리게, 그렇지 않은 선수들에게 남은 시간은 빛의 속도로 흘러갑니다. 액션은 빨라지며 잦은 실수가 발생되는 원인이 되죠. 그러나 이 시점에서 배스를 얻게 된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반전을 이뤄낼 수도 있는 순간이죠.
아, 뜰채. 아우, 씨, 또 뜰채. 엘보. 뜰채질을 못 하겠어요. 엘보가 늘어나서. 그런데, 아쉬워서, 정말 아쉬워서 다시 더 캐스팅을 했거든요. 저 고뿌리처럼 튀어나오고 저런 데다 지금 몸을 기대고 있어요, 살려면. 근데 다시 이제, 자, 용님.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확실한 빅배스도 아직은 얻지 못했죠.
자, 들어와 있어라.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캐스팅은 반드시 답을 줄 것입니다.
자, limit은 두 마리 남았습니다. 지금 1시간 가량 남았는데, 사이즈 교체는 못하더라도 limit은 한번 채우고 싶네요. 아까 한 마리 걸었으면 됐는데 오늘 또 실수를 많이 하는 바람에 여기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런데 지금
세 마리의 배스가 비슷한 지형에서 나왔습니다. 포인트의 선택은 실수가 없어 보이는군요.
<clears throat> 비슷한 상황이라 했죠, 여기가. 아! Nice bass! 아우, 이건 입질 엄청 좋았어요.
느지막한 시간이지만 네 번째 배스가 손에 들어왔습니다.
바람이 터지고 이제 아주 낮게 올라왔네요. 상황이 비슷하다 그랬는 자리에 네, 올라왔는데 한 마리만 더, 이제 진짜 한 마리만 더.
과연 그는 총 5마리의 배스를 채워갈 수 있을까요?
상황이 아주 비슷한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방금 그랬잖아요. 아주 유사하다고 진입하면서 저런 데서 몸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 브러쉬도 있고 돌도 있고 저런 자리에서 이제 몸을 기대고 산란을 마치고 좀 일정 휴식을 하거나 아니면 새끼들을 치어들 데리고 이제 새끼머리라 하죠. 이렇게 잠시 다니는 저런 자리에. 힘듭니다. 팔이 아파서 지금 뜰채를 못 대겠어요 지금. 바늘털이 당한 놈이 엄청 아깝죠. 이게 토너먼트예요. <laughs> 이래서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거고. 아까 굉장히 큰 녀석인데 물속 바늘털이 당했네. 이게 지금처럼 아까 이게 한 번 실수를 했어서 지금은 많이 삼키도록 둔 거예요. 일부러 두시고 제가 이렇게 챔질을 할 때까지 시간을 줬잖아요. 다 그 입술 언저리에 제가 빠르게 오늘 좀 급하다 보니까 빠르게 빠르게 챘었는데, 그래서 혹시 또 바늘털이 당할까 싶어서 사실은 조금 더 먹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먹였다고 생각해서 조금 기다렸죠. 더.
그래서 한 템포 늦춰서 챔질했는데 자칫 잘못하면 또 그것도 또 실수를 해요. 목을 넘겨버리면 목젖 바로 밑이 이 심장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찔려버리면은 죽어버려요. 살아있는 배스를 계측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구조가 크면 클수록 이게 딱딱해요. 입가가 더. 그래서 훅셋이 덜 되는 거예요.
녀석들에겐 최고의 포인트가 되는 곳이죠. 한 마리가 아니라는 강한 믿음으로 같은 자리에 캐스팅을 이어갑니다.
믿음이 없으면 루어 낚시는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있어야지. 내 루어에 대한 믿음, 그리고 고기가 물어준다는 믿음. 왔습니다. 왔어, 왔어. 커, 커, 커.
마지막 배스가 될지도 모르는 녀석입니다. 지금부터의 실수는 곧 패배를 의미하지요. 과연 다섯 번째의 배스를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야하!
결국 총량을 완성시키는데 성공합니다.
Nice bass! Nice! 그렇게 크진 않는데 힘을 쓰네요. 어우, 드래그을 차갖고 이것도 지금 입질 들어오자마자 지금 제가 이렇게 얘도 지금 빠졌잖아요, 바로. 이거 지금 이게 훅이 박힌 게 아니에요. 여기 악질에 걸려서 지금 텐션이 없었으면 그 미늘까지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요렇게 나왔어요. 요렇게. 지금 빼니까 그냥 빠지잖아요. 어쨌든 limit은 채웠습니다. 오늘 힘든 게임이었습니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limit을 다 채워서. 제일 작네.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산란을 해서 다 산란을 해서 지금 완전히 다 삐쩍 말라버렸잖아요. 이제 지금 거의 끝나는 시간, 지금 10분 남았어요. 10분 남았는데 후회되는 거 있다면 너무 많이 쏘고 다녔다는 거. 이 동네 들어와서 거기 있는 걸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쏘고 다녔다는 거. 그래도 뭐 limit을 채워서 기쁘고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은데, 오늘 실수를 뭐 몇 번 하는 바람에 갑자기 지금 엘보가 <laughs> 지금 굉장히 뜰채질 하다가 바로 늘어나는 바람에 너무 너무 아팠습니다. 오늘 고통스러운 하루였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다 즐거웠습니다. 아유, 뭐 그렇게 좋은 결과는 아닐 겁니다. 그냥. 자, 40분 가면 딱 맞겠네요. 가시죠.
자, 우리 김탁현 프로 출발번호 몇 번이십니까?
38번입니다.
38번, 출발번호 38번에 김탁현 프로. 자, 몇 마리 낚으셨습니까?
5마리 잡았습니다.
다, limit을 채워주셨습니다. 사이즈는 좀 어떻게 노려볼 만하십니까?
아이, 작습니다.
빅 배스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5마리 중량 확인하겠습니다. 5마리 7290g입니다. 7290g. 그렇게
7290으로 오늘 마감하게 됐는데 생각대로 고기가 안 나와서 허둥댔는 게 조금 패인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중량으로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군분투했던 그는 아쉽게도 단상의 영광을 누리진 못했지만 10이라는 성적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규전은 계속 진행되며 그의 도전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